3번 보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가 8이고 호의 길이가 6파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을 구하라. 일단 부채꼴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호의 길이가 6파이고요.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8이고 중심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합시다. 그러면 호의 길이는 중심각 곱하기 반지름이죠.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6파이는 8세타가 됩니다. 그러므로 알 수 있는 게 세타는 8분의 6파이가 되겠죠. 그래서 4분의 3파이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이 3번이겠네요. 그래서 어떤 개념을 썼나 봤더니 그 뭐식이고 그냥 부채꼴이죠. 넘어가겠습니다.